안녕하십니까? 100세 시대 청년 근육을 되찾아 드리는 국민건강주치의 박원장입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70대 후반의 어머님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원장님, 얼마 전까진 낑낑대며 들었던 김치통을 이제는 꼼짝도 못하겠어요. 손주 녀석 한번 안아주려 해도 팔에 힘이 빠져서 내가 이렇게 늙었나 싶어 서럽습니다.
이 어머님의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시나요? 나이가 들면서 병뚜껑 하나 따는 것이 버거워지고 장바구니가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고 사랑하는 손주를 마음껏 안아주지 못하게 되는 순간, 바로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의 기둥이자 에너지 저장고인 근육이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다는 비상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시거나 그저 나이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혹은 큰맘 먹고 비싼 한우를 사 드시며 이만하면 되겠지 하고 위안하시죠. 하지만 오늘 저는 35년간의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어르신들의 근육 문제에 있어 소고기는 정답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못된 믿음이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시간을 낭비하게 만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평생 속아온 소고기 신화의 불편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고 소고기보다 값은 10분의 1에 불과하지만 근육 생성 효과는 3배 이상 뛰어난 그야말로 먹는 근육 영양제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딱 한 달만 실천해 보십시오. 잃어버렸던 힘이 되돌아오고 삶의 활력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제 진심이 담긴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왜 소고기가 정답이 아닐까요? 핵심은 바로 흡수율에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는 영양분을 흡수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소고기 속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은 안타깝게도 23%에 불과합니다. 쉽게 비유해 볼까요? 여러분이 10만 원을 은행에 저축했는데 통장에는 2만 3천 원만 찍히고 나머지 7만 7천 원은 수수료로 사라져 버린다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도 억울한 일이죠. 비싼 돈 주고 산 소고기 단백질의 4분의 3을 우리는 그대로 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소고기의 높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은 혈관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어 특히 혈압이나 고지혈증이 걱정되는 어르신들께는 매일 드시라고 권하기가 조심스럽습니다.
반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음식, 바로 생선의 단백질 흡수율은 무려 87%에 달합니다. 10만 원을 저축하면 8만 7천 원이 고스란히 통장에 쌓이는 것과 같습니다. 먹는 족족 근육으로 차곡차곡 전환되는 최고의 효율을 자랑하는 단백질 공급원인 셈입니다. 제게 오셨던 수많은 어르신들이 이 사실을 알고 식단을 바꾼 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제 그 비밀의 열쇠를 여러분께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근육 생성의 가장 탁월한 기적의 생선 5가지를 5위부터 1위까지 그 효능과 가장 맛있게 먹는 꿀팁까지 곁들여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을 위한 최고의 생선, 영광의 5위는 바로 국민 생선 고등어입니다. 마트에서 단돈 3,000원이면 손에 넣을 수 있는 이 고등어는 가성비의 왕입니다. 하지만 고등어의 진짜 가치는 가격에 있지 않습니다. 바로 혈관을 청소하고 근육의 염증을 막아주는 오메가3 지방산의 보고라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을 조금만 써도 쉽게 뭉치고 통증이 생깁니다. 이 통증과 염증이 근육의 회복과 성장을 방해하는데 고등어의 오메가3가 이 염증 반응을 효과적으로 잠재워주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작년에 당뇨 합병증으로 근육이 계속 빠져 찾아오셨던 77세 어르신이 기억납니다. 소고기는 비싸서 엄두도 못 낸다는 말씀에 제가 하루 걸러 한 번씩 고등어 반 마리만 드셔보세요 라고 권해드렸죠. 3개월 뒤 그분은 혈당 수치가 안정된 것은 물론이고 근육량이 15%나 늘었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원장님, 이제 버스 두 정거장쯤은 거뜬히 걸어 다닙니다. 고등어가 이런 보약인 줄 진작 알았더라면 하시더군요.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갑니다. 고등어를 고르실 땐 살이 단단하고 눈이 투명한 것을 고르시고 레몬즙을 살짝 뿌려 구우시면 비린내는 잡고 영양 흡수율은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놀라운 잠재력을 가진 4위는 바로 꽁치입니다. 꽁치의 단백질 흡수율은 90%에 육박합니다. 하지만 꽁치의 진짜 놀라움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칼슘과 비타민 D를 동시에 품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83세의 나이로 마라톤을 완주하시는 제 환자 김영희 할머니는 40년간 꽁치를 즐겨 드셨습니다. 그분은 동년배들과 비교해 골밀도가 월등히 높았습니다. 비결을 여쭈니 나는 꽁치를 먹을 때 꼭 뼈째 씹어 먹어. 이게 내 뼈 건강 비결이야 라고 말씀하셨죠. 맞습니다. 꽁치처럼 뼈째 먹을 수 있는 생선은 칼슘의 보고입니다. 여기에 비타민 D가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니 근육을 지탱하는 뼈대까지 튼튼하게 만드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근육과 뼈를 함께 지키고 싶으시다면 꽁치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꿀팁 나갑니다. 꽁치 통조림을 이용해 김치찌개를 끓여보세요. 꽁치의 영양과 김치의 유산균이 만나 맛과 건강을 모두 잡는 최고의 한 끼 식사가 됩니다. 3위는 세계적인 장수촌 일본 오키나와 어르신들의 불로장생 비결, 바로 정어리입니다. 정어리가 꽁치보다 근육 생성 효과가 3배나 더 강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코엔자임 Q10이라는 특별한 성분 때문입니다. 코엔자임 Q10은 우리 몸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힘을 내도록 돕는 강력한 에너지 부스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체내 생성량이 급감하는데 정어리에는 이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기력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 힘들어 하시던 81세 할머님께 정어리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시며 드시기 시작했는데 두 달 뒤 지팡이 없이 진료실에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원장님, 신기하게 기운이 나요. 예전엔 소파에 누워만 있었는데 요즘은 일부러라도 나가서 걸으려고 합니다. 이 작은 생선이 할머님의 일상의 활력을 되찾아 드린 것입니다. 여기서 세 번째 꿀팁 나갑니다. 정어리는 장가시가 많아 꺼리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럴 땐 압력솥에 푹 쪄서 드셔보세요. 가시까지 부드러워져 불편함 없이 모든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순위입니다. 2위는 바로 가장 간편하게 최고의 근육 생성 효과를 내는 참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참치는 값비싼 횟감이 아닌 우리에게 친숙한 캔 참치입니다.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 3개월간 참치캔을 꾸준히 먹은 노인 그룹의 근육량이 20%나 증가했다는 사실은 이미 말씀드렸죠. 이 놀라운 결과의 핵심은 바로 아미노산의 일종인 류신입니다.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라고 명령하는 스위치와 같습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이 스위치가 켜지지 않으면 근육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데 참치에는 이 류신이 다른 어떤 음식보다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네 번째 꿀팁 나갑니다. 헬스 트레이너들이 비밀처럼 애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력 운동을 하기 30분 전 기름을 살짝 뺀 참치캔 반 개를 드셔보세요. 운동 중 근육 생성 스위치가 최대치로 켜지면서 운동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1위입니다. 모든 생선의 왕이자 근육과 뇌를 동시에 20년 젊게 만드는 기적의 생선. 바로 연어입니다. 연어의 단백질 흡수율은 현존하는 식품 중 최고 수준인 95%에 달합니다. 하지만 연어를 1위로 만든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붉은 살 속에 숨겨진 강력한 항산화 물질 아스타잔틴 때문입니다. 아스타잔틴은 비타민C의 6000배에 달하는 항산화 능력으로 우리 몸의 노화를 막고 특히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부산대 연구팀이 6개월간 노인들에게 연어를 꾸준히 먹게 했더니 뇌의 나쁜 단백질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20대 수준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것도 서러운데 기억력까지 희미해지는 것은 더 두려운 일입니다. 연어는 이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무이한 슈퍼푸드입니다. 여기서 다섯 번째 꿀팁 나갑니다. 연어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살짝 구워서 드실 때 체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양파나 마늘과 함께 구우시면 연어의 효능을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최고의 생선 5가지를 모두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생선에 대해 흔히 가지는 걱정거리들이 있으시죠? 제가 세 가지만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중금속이 걱정돼요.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추천해 드린 고등어, 꽁치, 정어리, 연어 등은 먹이사슬의 아래 단계에 있는 중소형 어종이라 참다랑어 같은 대형 어류에 비해 중금속 축적 위험이 현저히 낮습니다. 일주일에 23회 섭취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둘째, 비린내가 싫어요. 생선을 굽기 전 쌀뜨물이나 우유에 10분만 담가 두세요. 비린내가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레몬즙이나 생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셋째, 가시 바르기가 귀찮아요. 꽁치나 정어리처럼 뼈째 먹는 생선은 오히려 건강에 이롭습니다. 큰 가시가 부담스럽다면 요즘은 가시를 완벽하게 제거한 순살 제품이나 통조림도 아주 잘 나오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이 모든 효과를 300% 끌어올리는 황금 법칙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첫째, 생선은 아침에 드십시오. 아침 식사는 하루 근육 합성의 질을 결정합니다. 둘째, 녹색 채소, 현미밥과 함께 드십시오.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셋째, 술과 우유는 절대 함께 드시지 마십시오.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소고기라는 낡은 고정관념을 깨고 우리 몸을 다시 세울 5가지 보석 같은 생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보석을 가장 빛나게 할 방법까지 모두 배웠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천뿐입니다. 내일 아침 식탁에 소고기 대신 노릇하게 구운 고등어 한 토막을 올려 보십시오. 밥에 참치 한 캔을 비벼 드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10년 뒤, 20년 뒤 건강을 결정할 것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은 절대 빈말이 아닙니다. 83세인 제가 여전히 수술을 집도하고 제 환자분들이 다시 활기찬 삶을 되찾은 것처럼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근육 걱정 없이, 요양원 걱정 없이 두 발로 굳건히 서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건강한 비밀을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댓글로 나도 오늘부터 건강한 노후를 시작하겠다고 함께 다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에 저 박 원장이 늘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